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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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얘 옆에서 보면 더.
이걸 볼까요?
얘 옆에, 얘 옆에.
요 사이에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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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사이로 와. 야, 아우.
피나 피나 피 피 피.
이거.
아우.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크레모아 터지고 난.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먼저 소리부터.
3.
세 개.
아.
너무 컸어.
<coughs> 어 뭐야? 아 몰라.
아니 근데 상윤이 형은 블랙팀이야, 형광팀이야? 아, 블랙.
블랙, 블랙.
티나잖아.
뭔가 옷이 너무 깍지 같은데?
아우. 해결사는 과연 누구일 것인가? 해결사, 해결사, 해결.
저러다 수비하고 싶으면 녹색 저러다 수비하고 싶으면 녹색 거 하고.
아. 쌍유.
야.
오. 슛감 있어, 슛감 있어.
충원이 또 바지 입고 왔지.
오. 저번 바지보다 괜찮네요.
충원이 진짜 학생 같아.
오. 충원이.
학생 같지 않아?
예. 성훈이 형 보다가 보면 학생 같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네 개.
4점, 4점, 4점.
아!
그래, 갱단 2점 먹어야 소용없다니까.
가족이라니. 와우.
<laughs> 아니 형도 플러스 1점으로 가면 되죠.
아.
큐.
아, 귀여워.
아, BGM 넣어줬는데, 아.
아. 아, 귀여워. 좋아하는데.
큐?
걸렸다.
큐? 했는데.
손질 당했어, 손질. 아, 귀여워.
우와, 상윤이 형.
아우.
아, 문제야.
문기 형, 아우.
아, 형 몸이 부딪혔어.
심부름.
이건 축구에서 괜찮은데.
형, 쟤 축구 몸싸움이 안 되니까.
끼어들기.
마크해.
아.
보자, 오, 4점이다.
네 개.
됐다!
됐다!
아.
아이!
야.
아, 민첩해.
과연 그는 3!
상훈아, 3! 안 들어가쥬? 오! 아, 눈, 눈, 눈. <laughs> 아, 무서워.
열정적이야, 너무.
다 들어가면 할게요.
잠깐만, 잠깐만, 충야, 다 넘어가면.
다 들어가면 할게요. 다 들어가면 누를게요.
상규 실명할 뻔. 안 된다, 상규.
뭐라고 말해야 돼?
시력을 포기하는 거.
아. 근데 동점이네. <laughs>
동점이다.
응, 아니야.
아이. 어우. 뭐 똥 하는 줄. 똥.
많아요, 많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잘 가.
안녕하세요.
잘 가.
야, 너네 숙제 다 했어?
안녕.
숙제 다 했어?
오늘 숙제 없는.
없어, 오늘은?
노는 날이야? 놀금이에요, 놀금.
궁금해, 숙제 안 줘요, 진짜?
아, 근데 걔 워낙 숙제가 많아.
아니, 저번에 숙제가 많더구만, 일요일날 보니까.
오.
너무, 너무 저거 엘리트처럼 키우는 거 아니야?
새벽 막 2시까지.
아니, 숙제가 10페이지인가 그러던데, 보니까.
어우.
원샷이요, 원샷. 원샷 할게요. 아, 형, 아깝다, 아깝다.
그렇지, 그렇지.
아깝다. 아, 예.
뭐냐, 놀고 신부.
살짝 늦었어, 살짝.
놀고 신부.
자유투는 못 주겠다.
조금만 다듬으면 너랑 형건이랑 잘할 것 같아.
어?
영혼의 단짝.
취소.
아이고야.
야, 상훈아, 침착한데?
Floater처럼
와, 거의 플로트야.
아.
floater처럼 쓰셨어. 슈퍼맨데 floater.
아, 패스가 안 좋아, 맞지? 토요일날 마이너스 20점 플레이했다는데 패스 4개 한 거라고, 저요. 조우초에서. 3! 블랙이야, 블랙.
오.
어이!
왜?
아까 아 좋아하는데.
아, 다 죽겠는데.
아, 멋있었는데. 눈무고.
아우, 비버. 아, 상훈아, 잡아야 돼.
어우, 야야야야야.
오케이. 오, 야, 야.
야, 씨, 살렸어.
초등학교 부여자. 씨.
야, 씨, 살렸어. 아, 나도 모르고.
오, 같은 편, 같은 편, 같은 편.
형 괜찮아?
형, 형광볼로 할게, 형광볼로.
아, 창피해서 그래. 창피해서. 창피해서 그래.
같은 편.
아, 파울 아니야, 형광볼이야, 형광볼.
아, 다른 편이구나.
형 괜찮아?
그러니까 형 왜 갑자기 무릎을 꿇어, 충현이한테.
큐존이다, 이제 큐존.
아까 눈 맞았잖아요. 지금 시력이 약간 좀 안 돌아왔어.
아, 0점 안 맞네.
시력이 아직 안 돌아.
아, 0점.
네, 아직 0점이 안 돌아왔어요.
에이씨. 자, 상훈이 과연?
사훈이, 사훈이.
와, 자브론 3점 쏘자, 3점.
아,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뭐, 어우.
사이드 할게요.
아, 좋아한다. 사훈이가 좋아한다.
어. <laughs>
넓혀줘, 넓혀줘.
오, 상훈이.
에이.
아니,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상훈이 보여줘.
와!
오, 이거 그림 나왔다, 그림 나왔어.
딱 러브샷이었어.
포옹과 함께.
<laughs> 러브샷이었어.
둘의 약간 그 용사, 아, 그 이태원 느낌의 약간 그 <laughs> 브루스의.
영혼게이. <laughs>
<laughs>
브로맨스가 확실히 있어.
커딘! 아하이!
아하!
나이스!
어우.
큐!
껴!
와.
아이!
또 이겨냈다.
회오리! 터닝!
아, 시력이 돌아왔어.
상훈이를 이겨냈다.
어우. 한 바퀴
형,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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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돌아서 그래, 지금. <laughs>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어?
세 개! 까!
어우, 저분도 세 개요?
과연 한 손으로 간다.
와! 오!
어우, 위험했다.
안경 날라갈 뻔.
아, 사이드 할게, 사이드.
원샷.
아니야, 문경가 쳤잖아.
아, 졌어?
괜찮냐, 충현아?
괜찮아. 야, 너 안 돼.
괜찮아요. 하지만 슛이에요.
뭐야. 성대모사.
예. 아! 3! 아, 충훈이 3 잘 쏘는데.
블랙이야, 블랙.
저 사람 보여줘! 저 사람 보여줘!
딴 거 보여줘. 아, 투타, 투타.
아! 아!
딱 봐도 투타할 것 같더라. <laughs>
아, 까비. 아,
시야가 가려졌어, 상윤이 형도 앞에서 <laughs> 갑자기.
누가 칠 줄이야.
그리고 저런 볼을 피하기가 되게 어렵다니까?
아이.
안 좋아, 안 좋아, 패스가.
엥?
저 올라.
와, 와, 오늘 왜 이렇게 잘 주지?
패스하는 슛만 쏘는데 들어가. 에이, 좋다.
어. 줘봐, 줘봐, 줘봐. 어우.
아이.
원샷이야, 원샷.
피부 좋다. 저 형님 피부가 좋아. 자, 스톱.
어우, 상규 형, 상규.
아이, 침착해, 침착해.
아, 이겨냈어, 상훈이를.
아, 침착해.
50초, 50초.
원드리블 땅 치고 올라갔어.
땅.
잘했어. 아주 잘했어.
보여. 다 보였다.
연두요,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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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 3.
아.
시간 있어. 4점 넣으면 돼, 4점.
아, 4점을 노린다.
그러니까 4점으로.
1, 2.
다시!
너도 욕 먹는 거야? 아.
사이드 할게요.
아, 10초 남았구나.
아, 그러니까 뺏으면 돼. 뺏으면 가능성 있어.
오.
폼 블랙팀.
뭐 위험한데.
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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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뭐 위험해.
아, 야, 까비.
아, 아깝다. 다 했는데.
아.